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조금 넘었습니다. 오늘도 어머님하고 어, 개척산행 위주로 어, 생초 쪽으로 개척산행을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이제 앞으로 어, 연말인데 이틀 남았네요. 이틀. 음, 올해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 더 건강하시고 어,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어, 어머님 모시고 어, 이제는 음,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부터 산행을 한번 시작할 예정이고요. 이따가 산지에 가서 어, 좋은 개체를 만나게 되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시간 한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아, 이제 산지에 입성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생초면이고요. 음, 저번에 제가 산반을 했던 어, 개척산행 하면서 산반을 했는데 그 주변으로 제가 깜깜할 때 만났기 때문에 아, 그 주변을 제대로 탐란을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좀 더 보기 위해서 그쪽으로 다시 왔고요. 어, 이제 생강들도 있고 대주도 있고 한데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제가 참, 탐란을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강들이 이제 올라오는 자리도 있네요. 이렇게 예, 산반 무늬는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잎들이 작은 것도 있고요. 자, 근데 물론 이게 일 대 이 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동점형 같은데 이 대 삼, 삼 대까지 받아진 것 같습니다. 예, 삼 대 신화가 우선은 입장수가 적습니다. 입장수가 적고 무광질이고요. 변 마무리가 이제 환엽으로 조금 좋아 보입니다. 입장수가 세 장이에요, 세 장. 그리고 이게 산반성이 좀 많이 가미가 돼 있고요. 어, 요거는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아서 한번 모셔볼까요? 타겹도 아주 이쁘네요. 입장 세 장에 어, 약간의 두화변은 가지고 있는 것 듯 합니다. 어, 이렇게 환엽변이고 입엽이고 그 다음에 어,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렇게 좁아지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으니까 변 마무리가 상당히 다음에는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이쪽이. 어, 요거 하나는 좀 괜찮아 보이네요. 조금 더 탐란을 해보고 좋은 개체가 나와 있으면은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어, 저 어머, 저희 어머니 저기 계시네요. 네, 좀 더 탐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란하면서 어 이제 계곡지 주변이죠. 어 생강이 많이 뿌려진 곳을 한 군데 찾았습니다. 예, 근데 확실하게 뭐 무늬나 이런 개체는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입변 개체들, 뭐 환엽변, 환엽성 변들을 좀 좋아하는데, 어 입장수가 석장에 뭐 타겹이 잘 오가 있거나 좀 넓은, 예, 그런 개체를 좀 좋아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먹청에 환엽변이 좀 나왔어요. 예, 무늬는 없고요. 요 개체입니다. 요 개체 완전 시꺼먼 목청이고요. 잎 끝은 그러니까 이제 무광질이에요. 무광질에 이렇게 산반성이 있는지는, 음, 산반은 표현은 안 되죠. 지금 표현은 안 되는데 이거는 잎이 하나 잘렸습니다. 토끼가 뜯어먹은 것 같고요. 타겹이 아주 이쁩니다. 짧고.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이게 지금 이게 모촉이고 이게 신화촉 같아요. 이제 모촉도 어, 변 마무리들은 환엽으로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음, 정촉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영상, 영상에만 담아봅니다. 아주 이렇게 작은 개체들도 변들이 다양하게 올라오네요. 이건 아주 작습니다. 이건 아주 단단하니 좋은데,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아까 조금 전에 조금 어, 요, 요거, 요, 요게 하나랑, 아니, 무늬가 나와줘야 되는데 무늬는 안 나오는, 안 나오네요. 무늬는 안 나오고요. 좀 무늬가 안 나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아, 무늬가 나와주면 좋은데. 요것도 지금 변, 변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좋은데 조금 기른 것 같고요. 어, 환엽도 어, 잎이 끝이 마루변으로 동글동글한 환엽이 있는가 하면 어, 스타일이 이게 생강이라면 요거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우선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넓고 환엽변이고요. 변 마무리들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성도 좀 있어 보이고, 이게 지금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변 마무리 스타일이 아주 좋고요. 요거는 많은 발전을 할 것 같네요. 어, 입장 길이도 여기 지금 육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 다음 신화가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무늬가 없어서 좀 아쉽지만, 아, 요거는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난초가 많아도 어, 변 모양이 갖춰진 것만 한번 어, 영상에 담을 것들만 담아보고요. 어, 조금 뭔가 아쉬운, 예, 그런 자리네요. 그렇게 하고 그냥 오늘은 다른 쪽으로 또 이동해 보면서 좋은 개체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 나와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변들이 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예. 어, 지금 이거 생강촉이고요. 이게 확대가 안 된 상태인데, 아, 아주 진청변입니다. 진청변. 자, 이제 우선 보겠습니다. 어, M자꼴이죠. 인중 표현이 잘 안 되고요. 아, 이 끝으로 남긴 남았네요. 아, 잎들이 아주 좋은데요. 이쪽에 지금 생강근들이 어, 어떤 애란인 분이 탄 흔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쪽으로도 난초들이 입변 개체로 보여지는 그, 보일 만한, 예, 그런 난초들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아, 이건 제가 잘 덮어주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생강이고요. 아주 시커먼네요, 난초들이. 네, 요거는 여기서는 채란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요. 엄마 뭐 나왔다고요? 단엽? 한번 가볼게요. 저희 어머니가 뭐 하나 나왔다고 하시는데 한번 그쪽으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엽도 나올 만한, 확실히 단엽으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입변, 환엽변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보이네요. 자, 한번 어머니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찾으신 생강 밭자리를 한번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어, 저희 어머님이 단엽 같다고 말씀하셨고요. 어, 단엽은 아닙니다. 단엽은 아니지만 어, 다음 때에는 단엽으로 또 나올 수 있을 만한 종자로 보여집니다. 지금 요 길이가 지금 한 칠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완전 배불뜨기 환엽변이에요. 배불뜨기. 나사지처럼 이렇게 좀 들어가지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 생강근 요걸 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봤습니다. 이제 모촉도 여기 모촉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모촉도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고요. 변들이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찾으신 것 중에 단엽으로 갈 수 있는 발전이 될 수 있는 난초로 보여지네요. 자, 요거, 요거고요. 이 두 개체는 한번 모셔볼 것 같, 모셔봐야 될 것 같고요. 요 개체도 상당히 변은 좋은데 요거는 놔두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엄마 잘 보세요. 여기 이제 이게 타겹이 이게 좀 짧, 짧죠?
음.
짧고 그 다음에 일 엽, 이 엽, 그 다음에 여기 성립장이에요.
음.
이게 지금 보면 변, 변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이게 한번 볼게요.
음.
무광질에 어, 잎 끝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보다 이렇게 스타일이, 전체적인 스타일이 어, 마루변은 환엽변이에요.
음,
아, 이거는 여기에서는 여기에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개체로 보여지네. 이게 이제 어, 지금 길이가 다음 때에는 <clears throat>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잘 보세요. 좋아요, 이거는.
음.
음,
내가 봐도 좋아.
음, 좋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스타일이 있어요, 스타일이. 그리고 이게 갑자기 이렇게 쭉 오그라들인 거, 이런 게 산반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산반 단엽으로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끝 마무리가 아주 동그라죠?
음,
응? 여기도 그렇고, 여기서 모실 거는 요거 이거 두 개, 요거는 한번 모셔봐도 될 만한 종자로 보여집니다. 다음 때에는 더 발전할 것 같고요. 아, 그래도 어머니가 또 좋은 걸 오늘도 좋은 어머니가 하셨네. 그거 저 엄마 요 두 개랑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 요것도 좀 해주세요.
음.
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